우리 찬원 씨와 제가 함께할 시간은 무엇이냐? 화면 주세요.
탈출 빙고 찬스.
그렇습니다. 탈출 빙고 찬스. 여러분들은 이제 게임에 갇혔습니다. 이 게임을 <laughs> 이겨야만 우리 찬원 씨의 노래를 계속해서 들을 수가 있습니다. 자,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빙고판이 들어왔어요.
네네. 네.
이 빙고판 번호 중에서 뒤에 다 게임이 있습니다.
네.
이 게임을 골라서 한 줄을 완성시키면 찬원 씨는 계속해서 노래를 할 수 있습니다.
네네.
네. 어려운 문제는 아닙니다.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고요. 예. 즐겁게 웃으실 준비만 하시면 되겠습니다.
네네.
네. 자, 우리 찬원 씨.
네.
먼저 어떤 번호를 또 선택하시겠습니까?
그냥 보자마자 딱 하나 꽂히는 게 있는데요.
아, 그래요?
네, 2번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2번.
2번?
2번 물병.
2번. 아, 나 이거 아까 못했는데.
와, 장난 아니다. 어떻게 계속 이 게임을 고를 수가 있는 거죠?
근데 지금 3연속 물병이거든요.
3연속이에요. 예.
아, 그러네요, 그러네요.
3연속으로 이 게임이 나왔는데요. 두 번 다 성공을 했습니다, 여러분들. 두 번 다 성공을 했지만 어렵게 성공을 했어요.
네네.
예, 그렇습니다. 자, 여기 지금 물이 이 정도 들어있는 물병들이 있는데요. 물병을 이렇게 던져가지고 이렇게 바닥에 딱 세우면 성공이 되는 겁니다.
네네.
우리 찬원 씨가.
그렇죠.
예. 그래서 연습은 또 무제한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요거는 제가 봤을 때 결과와 상관없이 연습 딱 3번 하고 바로 도전해야 될 것 같아요.
편하게 하시고, 예. 아, 알겠습니다. 예. 결과 딱 세 번 하고 도전합니다, 여러분들.
연습 딱 3번 해보겠습니다. 네.
기회는 딱 한 번입니다. 결국엔 도전 기회는요. 아, 예, 한 번 실패고요. 예. 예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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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